상근이 구독해주세요.
이거 마누라 이거 보면 언년이 깎아줬네 이 가게인데. 이거 마누라 이거 보면 언년이 깎아줬네 이 가게인데. 자, 안녕하세요. 그니그니 상근입니다. 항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의 언박싱, 오늘은 제품 후기까지 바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내가 이걸 사고 일부러 기다렸으니까 오기까지, 배송까지는 어우 씨, 3일 걸렸나? 시매지, 예, 샤오미 건데, 샤오미로 되어 있었는데 2022년 5월 따끈따끈한 거죠. 600mAh. 배터리 없어서 못하는 거 아니겠지? 밀리암페어에 이렇게 시매지 이렇게 되어 있네. 이거는 까보츠. 어우 쉣. 설명서 보면 알겠죠? 자, 자동 손톱 깎기입니다. 자동 손톱깍이 1호와 1호, 이거 가타카나인데? 아니네, 중국어네. 중국어와 영어로만 설명이 돼 있다. 중국, 미국 뭐 그래 하면서 이거는 그렇네. 자, 이거는 충전선이겠지? 충전선이랑 오, C타입 청소솔, 그리고 뭐 설명서는 뭐 봐도 모르게 패스. 크게 뭐 필요하나? 제품 뭐 됐네. 야, 이거 주머니 있으면 좋겠구만. 커버도 돼 있네. 자, 이걸 재놓고 지금 이게 지금 며칠 자랐다. 일부러 이거 깎아 보려고. 자, 열었는데 이렇고 전원은 왜 안 와? 아, 옆에 있네. 옆에 버튼, 전원 버튼. 뭐야? 배터리 없나?
에이씨, 바로 테스트 해보려고 지금 일부러 손톱 길었는데. 잠깐만, 보조 배터리 준비. 충전 꽂아서 해보면 되지. 아쉬, 배터리 조금이라도 좀 해줘야지. 한 개도 없노, 진짜. 에이, 이러면 내일 해야 되잖아. 지금 나갔다 올 낀데. 손톱 더 길겠다. 아, 안되네. 자, 충전해서 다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샤오미로 적혀 있었는데 여기는 샤오미 게 아닌갑다. 구매할 때는 샤오미 C매직 손톱깎이였는데 샤오미라는 로고도 없고 조금 그 시기하네. 낚인 건가? 그래도 이게 그나마 제일 많이 팔리는 제품이더라고. 그래서 샀는데 뽑을까? 안된다. 충전해서 다시 해보자. 자, 아우, 충전을 완료했어. 근데 이 켜지는 게 좀 이상해. 누르면 이래 뭐 작동되던데? 작동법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좀 키는 게 어렵다. 어젯밤에 못 자는 게 켜지던데. 여기 센서로 뭐 불 들어오고 하던데. 안 되노? 손톱 넣어야 작동이 되나? 와, 오랫동안 누르고 있어야 되네. 얼마 이렇게 중간이 돌아가는 거지? 그러면 손톱 보자. 완전히 가는구나. 다칠 일은 없나?
불도 싹 들어오고. 이거 누르면 이제 또 단계가 내려가더라고. 이렇게 해서 꺼지고. 키는 게 좀 많이 누르고 있어요, 켜지는. 와, 손톱 겁나 잘 자는데? 너무 많이, 많이 잘라붙어, 근데. 좀 오래 누르고 있어야 되네. 한 10초 가까이. 이렇게 긴 거. 요래 버리겠다. 적당선에서 끝. 마누라 이거 보면 은연히 깎아줬네, 이 가게인데. <laughs> 겁나 잘 깎이네. <laughs> 대박이네. 원래 날마다 집사람이 깎아줬는데 보이가지고 사서 이제 마누라 안 깎아줘도 되니까. 나와봐. 동그랗게 잘 깎이네. 이저도 가자. 뭐 다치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아. 이거만 딱 무니까 딱 들어가는 만큼만 넣고 하면 끝나니까. 그 대신 그냥 막 눌러가지고 막 하면 너무 덜 깔으니까 그러면 아플 수도 있다는 거.
뭐 손 다치고 이런 건 없고 생각보다 괜찮네. 한번 갈아주긴 갈아줘야겠다. 이렇게. 잘 깎였네. 이상. 저 판매하는 거는 샤오미 그걸로 돼 있는데 실질적으로 샤오미 그건 아닌 것 같아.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시매직, 아무튼 이렇게 시매직으로 손톱 깎기까지 한번 실행을 해보았어. 괜찮은 것 같네 이거. 혼자서도 혼자 손톱 깎을 수 있겠다. 날마다 마누라가 깎아줬는데 이제 혼자 깎을 수 있다는 거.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